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죠?
31살입니다.
31살.
네네.
발을 공수날이시고. 일단 올해 본인이 삼재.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힘든 해운이에요.
아,
본인이 올해는 자칫 잘못하면 내가 이렇게 관재, 본인을 얼굴 이렇게 봤을 때 본인이 여자를 엄청 밝게 생겼다.
네네. 네.
<laughs> 미안한 얘기인데 내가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얘기를 하는 거라 제가 제대로 본 건지 모르겠지만 혹시 조상에 대해서 본인이 많이 저기 아세요?
아, 그래요? 네. 네. 조상에 대해서 이야기는 많이 못 들어봐가지고.
못 들어봤어?
네네.
그러면 혹시 젊어서 이렇게 돌아가신 청춘 말명이 이렇게 따라 들어오거든?
네네네.
혹시 들어봤어?
저 할아버님 이제 쪽이 많이 일찍 돌아가셨다고는.
단명에서.
네네네.
근데 내가 볼 때 삼춘자로 이렇게 보여져. 그래서 그 아버지 쪽에 이렇게 해서 빨리 결혼 못하고 청춘에 이렇게 돌아가신 그 망자가 따라 들어오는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본인이 그래서 여자도 밝히고 어떻게 보면 새끼라고 하지 우리가.
네, 그쵸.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올해는 본인이 인간 하나를 놓고 본인이 굉장히 갈등을 많이 해야 돼.
네.
어? 어떻게 보면 올해 수가 망신살이 들어온단 말이야. 어? 그래서 여자 때문에 본인이 굉장히 힘든 그런 수가 딱 들어온단 말이야.
네.
근데 내가 볼 때 이렇게 관재라고 하는 거 보니까 할아버지가 여자를 한 여자로만 본인이 이렇게 쭉 가지를 못하고 스쳐만 가.
네.
여자를 한 번 만나고 헤어졌다가 뭐냐 이렇게 잠자리만 밝히고 본인이 여자를 사랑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볼 때는 원나잇이라고 하지?
네. 네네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보인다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주색 잡기. 주색이 색 좋아하고 유흥 쪽, 도박 이런 걸 주색이라고 하는데 본인이 어떻게 보면 도박 쪽으로도 손이 갔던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치?
아, 네. 사실은 20대 중반쯤에 스포츠 토토에 손을 댔는데 그게 처음에는 수익이 많았어요. 그래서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친구들한테까지 좀 돈을 벌리고 은행에서도 대출을 받고 하다 보니까 끝이 안 좋게 돼서 결국 네, 많이 졌어요.
아무래도 빚이 적겠지. 그래서 본인이 어떻게 보면 그런 거는 절대 손을 대면 안 돼.
네. 좀 말씀해 주셨던 여자 부분에 대해서 저도 그런 문제가 조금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사실 제가 여자를 엄청 밝힌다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런데 밤에 여자랑 이렇게 밤을 같이 보내지 않으면 마음이 정말 불편하고 잠이 진짜 네, 잠이 안 오고 네, 그래서 이제 채팅 어플이나 친구들하고 술 마시면 헌팅한다고 하죠.
또 안 닦은 것처럼.
그래서 헌팅해서 이제 밤을 같이 보내는 그렇게 맨날 하루하루를 보내.
근데 본인이 젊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런 것도 있지만 내가 볼 때는 본인한테 이렇게 조상 내력에 기문이라고 해요, 우리는. 그래서 그런 망자들이 앞을 서서 있기 때문에 본인도 몰라. 자꾸 이렇게 조상에서 끌고 다니다 보니까 저녁만 되면 밤도깨비 마냥 밖으로 나가서 내가 자정을 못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일도 손에 안 잡혀. 그리고 여자 만나면서 돈이란 돈은 본인이 5만 원, 뭐 10만 원, 15만 원 쓰는 거 우습게 생각을 안 하다 보니까 뭐 200만 원, 300만 원 조금 벌어갖고 온 거 그거 하루, 이틀, 3일, 4일 뭐 이렇게 해서 호딱 다 써버리고 금전이 안 모아진단 말이야, 본인이 아직은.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아. 어?
저는 그런데 그렇게 큰 문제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게 여자가 많이 만나면은 또 나중에 좋은 여자를 만나기 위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뭐
경험은 경험인데 하루에 한 번씩 맨날 여자를 만나냐? 돈을 그냥 이렇게 흥청망청 그냥 별로 쉽게 생각 없이. 근데 배포는 또 있어, 본인이. 그래서 또 자존심은 본인이 강하기 때문에 여자한테 또 얻어먹는 성격은 또 못 돼, 그치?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막 씀씀이도 많이 번, 그 내 연봉이라는 게 있잖아, 그치? 그럼 한 달에 내가 얼마를 저축을 하고 이렇게 내가 써야 되겠다. 계획 있게 쓰면 당연히 돈이 모이겠지. 그렇지만 본인은 그냥 하루살이가처럼, 어? 계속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 금전이 안 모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쵸? 그리고 이렇게 도화가 있기 때문에 한 여자로 정책을 못 해요, 정착을. 그래서 이 여자도 만나보고 저 여자도 만나보고 경험이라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올해는 본인이 관재수도 들어오니까 망신수, 관재수가 들어오니까 여자 만나는 걸 좀 줄이셔야 돼요.
네.
어플, 채팅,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런 데서 여자 잘못 만났다 꽃뱀 만나면 어떡할 거야? 어? 인생 조질려 그래?
사실 저도 조금 문제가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허무하고 허탈하고 저도 그렇게 뭐 현타라고 하죠. 그런 게 오는데 다시 또 밤이 되면은 어김없이 그렇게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렇게 <laughs> 그렇게 되는데 이렇게 절제가 안 되는데 좀 어떻게 참을 방법이 없을까요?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비방이라는 것도 있고 있지만 그래도 본인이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제가 볼 때 이제 31면 굉장히 혈기왕성할 때이긴 하지만 내가 볼 때 어쨌든 일에 몰두를 해서 더 열심히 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이 지금 코로나 시국에 맞잖아. 어?
그리고 아니면 뭐 이제 저녁에 너무 심심하고 막 미치겠다 그러면 운동을 한다든지 본인이 좀 노력을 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나면 내가 볼 때는 본인이 지금 후회도 많아. 응? 내가 왜 그렇게 했는지 후회도 하긴 하지만 일단은 한 3개월만 잘 그렇게 한번 버텨봐. 중독이기도 중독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5번의 여자를 만나야 된다.
네.
그러면 2번만 뭐 만나든지 그런 식으로 좀 줄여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내년엔 좀 나아질까요?
올해보다 내년이 낫고 내년보다 내후년이 낫고 한 해 한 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괜찮은데 본인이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야 금전도 보이고 내가 볼 때 올해만 잘 넘어가면 그래도 내년 수에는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규칙적인 생활도 하면서 운동도 하면서 여자 예를 들어서 5번 만날 거 한두 번만 줄이고 이런 식으로 조금 줄여 나가면서 본인이 이렇게 너무 여자 너무 밝혀도 빨리 죽어. 옛날에 알지? 왕들이 왜 빨리 죽었는지.
네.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일 열심히 하고 몸 이렇게 상하지 않게 본인이 잘 건강 챙기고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새겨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새치옆바닥, 아랫도리, 마지막으로는 손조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